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콩이 옷이 많이 낡은 것 같은데. 음, 아휴, 요새 강아지 옷이 뭐 이리 비싸? 아니 뭐 크기는 사람보다 한참 작은데 뭐 사람 옷이랑 별로 차이도 안 나. 아, 그렇다고 저 계속 입히기에도 좀 그렇고. 아, 그 중고마켓 뭐 하나 있지 않나? 그거 좀 봐야 되겠다. 당근마켓은 이천십오 년 칠월에 출시했고 현재까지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중고거래 플랫폼입니다. 일 대일 채팅으로 가격 제시나 물품 상태 등을 확인할 수 있도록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 대일 채팅이 아닌 다수의 채팅이 되실 경우 단순한 오류이므로 앱을 지웠다 깔아주시길 바랍니다. 거래 품목 중 세모미의 학용품이 올라와 있다면 거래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의 학용품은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것들과는 다릅니다. 가끔 이상하고 섬뜩한 물건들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보통 판매자가 장난을 치는 것이지만 부적을 팔고 있는 판매자가 있다면 신고를 해주십시오. 부적은 정확한 용도 이외 사용하게 되면 위험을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중고 거래 시 세몸이라는 판매자가 보인다면 차단하기, 신고하기 기능을 사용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 판매자는 지속적으로 차단을 하고 있으나 적용되고 있지 않으며 일반적으로 소지 불가능한 물품이나 존재 불가능한 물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거래 시 지피에스를 켜놓지 마십시오. 그들에게 여러분의 위치를 노출하는 꼴이 됩니다. 생명체의 거래는 불가능합니다. 종종 새끼 반려동물이 다 자라서 사용가치가 떨어졌다는 이유로 반려동물을 중고로 파는 사이코패스들이 있습니다. 거래될 물품을 찍어둘 사진에 동물이 몸부림치는 동영상이나 동물이 움츠려드는 사진이 있다면 신고 부탁드립니다. 네고를 할 수 있습니다만 너무 무리한 네고를 하지 마십시오. 그들도 인내심의 한계가 있습니다. 돈이 급하다며 올라오는 품목들이 있습니다. 보통 저렴한 가격에 거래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너무 싼 가격에 거래한다고 하면 무시하십시오. 돈이 급한 사람은 언제나 더 값비싼 것을 바라보기 마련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몸속에 항상 지니고 다니는 것일 겁니다.
비대면 거래와 직거래가 있습니다. 하지만 판매자가 직거래를 지나치게 요구한다면 거래를 취소하십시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입니다. 내 동네 설정 기능이 있습니다. 허나 지도상에 없는 지역이 검색된다면 절대로 설정하면 안 됩니다. 그들이 사는 곳은 직거래 혹은 택배 거래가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본인의 위치가 노출될 위험이 있습니다. 직거래는 기본적으로 대면하는 거래 방식입니다. 직거래 시 상대에게 최소한의 예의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상대에 대해 아는 것은 상대가 물건을 판매한다는 것뿐입니다. 직거래를 할 때는 항상 주의하십시오. 본 적도 없는 모르는 사람이 자신의 집 근처로 찾아가든 자신이 그자에게 찾아가든 안전하지 않습니다. 직거래를 하는 상대가 현금 결제를 했을 때 돈을 잘 확인해 주십시오. 돈에 핏자국이 묻어 있을 수 있습니다. 좀 번거롭겠지만 그 돈은 은행에 가서 재빨리 환전해 주십시오. 되도록이면 출처가 불명한 돈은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거울을 찍어둔 사진에 모든 것이라는 이름으로 올라오는 품목이 있다면 유혹이 들어도 절대 사지 마십시오. 거울은 옛부터 다른 세상과 이어지는 통로라는 말이 있습니다. 간혹 이용자들이 장난으로 지난해의 공기라며 빈봉투를 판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을 구매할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 돈을 무의미하게 사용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만 다음 해에는 그곳에 여러분의 숨결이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만약 거래자가 서비스라며 검은색의 네모난 형태의 박스를 건네준다면 받지 말고 그 자리에서 바로 도망치십시오. 집에 도착한 후 집을 최대한 밝은 분위기로 만들어 구석에서 눈을 감고 십 분 동안 있으십시오. 그들은 밝은 곳을 싫어합니다. 당근마켓에서 종종 이용자들이 무료 나눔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무료 나눔을 한다고 막 가져가는 것은 좋은 행동이 아닙니다. 무료로 주는 물건의 질이 항상 좋을 것이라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당근마켓의 관리자들은 여러분의 신상 정보를 빌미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협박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가 발생한다면 해당 내용을 캡처해 메일로 별도로 보내주십시오. 대면 거래 시 구매 물품을 잘 확인하여 주십시오. 간혹 구매하지 않은 하얀 가루가 지퍼백에 담겨져 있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구매한 물건에 약간의 돈과 머리카락, 손톱이 동봉되어 있다면 그 물건을 다른 누군가에게 양도해 주십시오. 어느 나라에서는 누군가 건네는 돈과 머리카락을 받은 사람과 영혼 결혼식을 성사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용자의 사진 중 괴상하게 생긴 토끼가 있거나 혹은 설치류가 피를 흘리고 있는 사진이라면 나갔다 와주시길 바랍니다. 해당 이용자는 한때 인스타그램이라는 또 다른 앱에서 발견된 적이 있었습니다. 계좌이체로 거래했을 때 자신이 송금한 사람의 이름이 세모미로 표시된다면 근처에 안전수칙이 있는 건물로 가서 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것들의 희생자들은 그것들과 같은 행동을 하려고 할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지켜주셔야 할 수칙들입니다. 상대가 특정 메신저로의 연락을 유도한다면 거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당근마켓 내 채팅 이외의 메신저는 책임져 드릴 수 없으며 해당 메신저는